어, 지금 거대 괴물 나온 것 같은데? 어! <laughs> 이게 게임이 좀 쉽지가 않거든요? 미안. 아, 어, 스트레스. 돈 다 날렸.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지금 날씨가 어떤지 보고 갈 거. 돈 다 날렸네. 이런 젠장아. 솔직히 지금 정도면은 뭐. 자, 가봅시다. 배터리가 금방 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할 때만 딱딱딱딱 쓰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 도어즈 같은 느낌이죠? 아니, 아이템이 진짜 없는 게 맞아요? 왜 이렇게 아이템이 없어? 심상치 않은데? 아니, 보통 서버실이면 톱니바퀴라든지 그래도 병, 유리병 같은 게 있거든요? 아니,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서버실에도 이렇게 없고 아이템도 이렇게 없어? 심상치 않은데? 아, 여기에 벌레가 있었네요. 이럴 때는 삽이 있어야 쟤를 잡을 수 있는데. 그래도 얘는 웬만해서 따로 건들지 않으면은 막 때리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야, 그거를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었고 예전에. 열쇠다. 어, 저 뭔 소리야. 아이고, 자기 아이템 가져갔다고. 얘는 자기 아이템 가져갔다면은 이런 식으로 날아와서 저 공격하거든요. 또 손전등. 아, 그래도 하나까지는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 이번엔 좀 실패하지 말자. 이게 날씨에 따라서 이게 게임이 좀 쉽지가 않거든요. 미안. 아, 어, 스트레스. 돈 다 날렸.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지금 날씨가 어떤지 보고 갈 거. 돈 다 날렸네. 이런 젠장할. 아, 진짜 돈 다 날렸어. 아니, 저도 이 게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아니 씨, 아이템을 그런 식으로 버려져갖고 조져진다고? 아, 아니 어슈어런스가 원래 이렇게 가기 힘들었었나? 차라리 그냥 홍수나더라도 그냥 거기 갈걸. 여덟 시쯤인데, 야, 이렇게 안개가 끼면은 이거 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우선 이런 데는 어떻게든 찾아서 가긴 가겠는데 저기 건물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이런 게임류 특이 아시잖아요. 애들이 체력이 너무 딸려요. 아니, 근데 이렇게 아이템이 없을 수가 없는데. 하나 얻었고 어디서 숨소리가 들리긴 했거든요. 아니, 근데 어떻게 주전자랑 그 종 하나 주었다고 무게가 이십일 킬로그램나 돼? 예상외로? 사십육에. 이거 예전에 뭐 보는 방법 있었던 것 같은데. 우선 오후 여섯 시 전까지는 돌아야 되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저 건물 어디 갔어? 여기까지는 어떻게 왔는데. 요거는 알겠고. 어, 이거 완전 길 그냥 거의 눈이 안 보일 정도로 그냥 어, 이거 총책 난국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지금으로선 답이 없어요. 아니, 난 안개가 이렇게 심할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초보자 입장에서 두 개라도 잡은 건 대단한 거야. 살아 돌아오긴 했어. 백십삼 원이야? 와, 그러면은 얼마 안 남겨놓고 죽은 거랑 마찬가지네. 어디 보자. 자, 이제 어슈어런스에서 했고 이제 마감을 가야 되거든요. 어이, 깜짝이야. 가져갔고. 근데 이거 이십칠 원이 부족해서 죽네. 다음번엔 죽을 일은 없을 겁니다. 다음번에는 죽지 않는 걸로. 나 죽기 싫은. 여러분들, 여기는 이렇게 악덕 기업입니다. 기준은 못 채웠다고 이렇게 우주 미아로 만들어버려요. 우천 비 일식. 일식은 절대로 안 가. Expectation 우천? 비 오는 걸로는 좀 괜찮겠지? 비 오는 걸로 딱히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걸로 좀 해보고, 이번 판은 손전등으로만 해보고 다음 판 좀 어느 정도 되면 손전등이랑 삽을 가져가서 한번 해볼게요. 자, 왔고, 오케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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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어, 스트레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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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이렇게 죽는다고? 진짜 심각한데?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심상치 않은데? 이게 맞아요? 오케이, 다시 간다. 다시 한번 가자. 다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죽을 수가 있지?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 아니 죽어도 이렇게 어이없이 죽나. 오케이, 빨리 오고. 이번에는 절대로 안 죽는다. 어이가 없으셔 정말. 가자. 이번에 코기하루 이번엔 죽지 않고. 오케이, 좋아요. 어, 좋은데? 오케이. 어, 이 정도면 수확은 좋거든요? 그래, 이런 데가 노다지란 말이에요. 지금으로서는 딱히 들은 건 없고. 좋아. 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면 좋은 거예요. 근데 문제점이 돌아갈 때가 빡세요. 어, 코기하루는 이렇게 길을 잘 찾습니다. 어, 그래도 이번에는 좀 아이템 잘 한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뛰는 거를 추천 안 하는 중에 하나가, 뛰다가 떨어지면 진짜 답도 없거든요? 우선은 여기까지만 하죠. <laughs> 지금 너무 든든하게 잘 구했기 때문에. 왜냐면은 저도 이 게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괜히 욕심 부렸다가 살아 돌아갈 수 있는 것조차도 다 죽어버려서 나중에서 또 쫓겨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중에 리썰 컴퍼니를 하시게 된다 하면은 절대로 나대지 마세요. 됐고, 어차피 지금 또 여섯 시까지라 여기 보면은 오케이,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 마지막 저거 큰 거 톱니바퀴만 들고 오면, 근데 체력이 너무 약해갖고 이거 뛰기도 쉽지가 않아요. 아, 이게 너무 늦으면 답이 없거든요. 왜냐면은 막 괴물도 나타나고 애들이 더 세져요. 그걸 피하고 빨리 닫아서 안전하게 가라. 이게 제일 최고입니다. 자, 갑시다. 아, 오케이. 이번에는 좋았다. 그동안 죽고 나서 얼마나 개고생했는지 이거라도 팔고 갈 수 있다면 참 좋은데 이번에 너무 좋았어요. 제가 좀 전에도 다니고 뭐 하려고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좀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다 갖다 놓으면 죽어도 아이템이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자, 가봅시다. 근데 리썰 컴퍼니는 확실히 혼자보다는 같이 하는 게 재밌긴 하겠다. 시간은 금입니다. 리썰 컴퍼니에서는 시간이 금이에요. 이 정도로 템을 가지고 있는 건 나쁘지 않은데? 열쇠는 되게 잘 나온다. 우선은 제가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한 두 시간쯤 되면은 아이템 들고 좀 뛰어야 되긴 하겠다. 욕심 안 부리고 딱 필요한 것만 가져가고 하면 되겠다. 제가 리썰을 여러 번 해봤지만 진짜 무리 안 하고 필요한 것만 딱 가져가면 되거든요. 하나 더 들고, 만약에 너무 늦어서 괴물 같은 게 생기면 그냥 아이템 포기하고 가는 걸로 해야겠다. 내가 보기엔 이게 더 돈이 될 것 같거든? 금전 등록기 왠지 돈 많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야, 무게가 사십몇 킬로나 돼? 그러면 좀 쉽진 않겠다. 왜냐면 지금으로서는 안전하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갖고. 백오십육? 야, 이 정도면은 뭐 안 가도 되겠다. 야, 나 금전 저거를 들고 갈 줄 상상 못했네. 회사 건물로 가봅시다. 여기서 아이템 팔고 하면 충분히 승산은 있... 오케이, 삼백구십. 어, 이 정도면은 어, 평균 이상 했어요. 아, 이번에 코기하루 완전 성공. 아주 좋습니다. 이번 완전 자신감 붙었죠? 자, 이번에는 열쇠도 여기다 보관하죠. 보관하면 죽어도 아이템 뭐 없어지거나 하진 않아요. 이게 잘하면 될 것 같은데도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럼 여기 어느 정도 뭐가 있단 얘긴가?
그럼 이런 데를 좀 조심을 해야 돼요. 근데 비상구도 잘 봐야 되는 게 저기 안개가 심하네. 어우씨. 아니 하필이면 왜 저기에 터렛이 있냐? 심상치 않네. 예. 어 지금 거대 괴물 나온 것 같은데? 어! <laughs> 이게 자이언트 웜일 거예요. 아이템 빨리 나와라. 그 다음에 바로 가서 물건 가지고 오고 이렇게 하면 충분히 괜찮다. 오케이, 가자. 아이템 들고 빨리 뛰어가야지. 오케이. 어 나쁘지 않아요? 우선은 웬만한 거 찾았다 싶으면은 어, 그냥 빨리 갑시다. 왜냐면 여기서 뭐 이것저것 하려다가 나중에 시간 다 버리고 나서 오늘 할당량 못 채우면 또 소용성 없이 죽, 죽어요. 왜냐면 이런 데서 죽으면 아니 진짜 개 죽으면 최대한 들고 가서 돈 되는 대로 팔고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코기하루 입장에서도 그게 낫다. 아 이번 거 너무 적은데? 그러면은 다음 걸로 빨리 가고 아울 거기로 간 다음에 아이템을 좀 비싼 걸 들고 오면은 그래도 하루 일, 할당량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도 운이 좋았던 거는 몬스터들이 한 번도 안 나와서 그나마 좀 왔다 갔다 하기 수월했거든요. 아 근데 벌집은 너무 목숨 걸어야 돼서 알고는 있는데 저 벌집이 되게 비싸요. 저거 하나 있으면은 하루 일당 다 될걸요? 퓨즈 여기 있네. 아 저거 퓨즈라고 해야 되나? 어, 이것도 돈 잘 나와요. 근데 저도 돌아다닐 때 감으로 돌아다니는 거라 만약에 제가 오늘 할당량을 잘 못 채울 것 같다. 그럼 오늘 도박을 좀 해야 돼요. 오늘 그냥 벌집 도박을 해야겠다. 제가 한번 벌집 도박을 해볼게요. 되면은 정말 좋은 거고 저 진짜 잘 뛰어야 되거든요. 근데 확실히 프로 손전등이니까 되게 잘 보이긴 해요. 근데 저거 딱 봐도 좀 살벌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할당량이 일 일 남았지. 아, 저거 어쩔 수 없이 해야겠다. 오케이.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나가. 그치. 벌집까지 오자. 그치. 안전이어야지. 여기서까지 어려워지면 답도 없어요. 열쇠 두 개 있긴 한데 이거 도움 되나? 저 두 개 십오 원씩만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졌어. 이번에도 죽겠네 진짜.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떡하냐. 나 팀원이 없어. 팀원이 없는데 어떡해요. 아 나 죽기 싫어. 혼자서 이 정도 했으면 됐지. 오케이 갑시다. 자 이번에도 파이팅 해봅시다. 파이팅. 어 뭐야 지뢰 있어? 지뢰는 안 밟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기가 쉽지가 않다고? 어 이건 좀 심상치 않은데? 이번 게임 좀 쉽지 않겠는데? 야 아이템 나올 때 좀 조심 좀 해야겠다. 어, 잠깐만. 아이템 창고 괜찮아요? 어 저 못 보던 애인데? 어? 아, 아 어차피 쟤 있었구나. 가도 나 죽었겠네. 약간 뭐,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미리 죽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음... Experimentation 갑시다. 안개는 그나마 어딘지 아니까 음 그나마 좀 할만하죠. 이제 빨리 내려오세요. 아니 근데 안개라고 하는데 너무 심한 거는 예상 외예요. 이번에 뭐가 있을라나? 아 잠겼어? 아 비상구 있네? 아 거미 있네? 거미가 있다는 건 좀 게임이 좀 힘들어질 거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작전상 후퇴입니다. 아 이번에도 몬스터 없이 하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원래 게임이란 게 원하는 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체력 관리도 잘해야 되는 게 갑작스럽게 몬스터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아 그럴 때 진짜 머리 아파요. 체감상으로는 두 시는 좀 넘은 것 같은데 한 네 시인가? 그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아니 핸들이 얼마나 무겁다고 저게 이십사 킬로그램야? 이렇게 뛰는 것도 힘들어하면 어떡해.
여기 또 혹시 뭐 그거 없나? 가자. 육십구? 어, 이 정도면 됐는데? 됐다. 할당량 끝났네. 어, 뭐야, 괜히 걱정했잖아. 야, 저 안에 오백오십이나 있다고? 끝났어? 조용히 하세요. 회사 건물 갑시다. 넣고 이렇게 하고 이제 팔러 가봅시다. 어차피 팔 거 팔았으니까 할당량 끝났거든요? 마감일 초과근무 보너스 십 달러, experimentation이랑 제가 여기 두 곳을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제가 적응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어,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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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저기 벌집 있었어? 아니, 갑자기 데미지 받아갖고 억울하네. 뭐 아이템 이렇게 나와준다면요 뭐 나야 좋긴 한데, 근데 이거 무슨 용도야? 어, 퓨즈 여기 있네? 아, 이번에 퓨즈가 없구나 아예. 아, 그 대신 이게 있네. 엔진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래도 뭐 있는 것만으로도 thank you very 감사인데 뭐 있나? 아, 우선은 뭐 있든 없든 중요한 거는 우선 아이템부터 가서 벌집 서리하기에는 피통이 너무 없어갖고 답도 없긴 하거든요. 아, 근데 피가 없어서 하면 진짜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쉽지 않은데? 아, 잠깐만. 아, 진짜 여기 아래쪽에서 끼면 이렇게 되더라. 아, 아 그래도 아이템 같은 거 넣어놨으니까 그나마 좀 괜찮을 텐데. 잠깐만. 아, 여기는 다 날아가는 거네. 이렇게 하고. 아, 근데 피만 안 까였으면은 그래도 가질만 했었던 것 같은데. 아, 그것도 생각하니까 좀 아쉽네. 우선 최대한 빨리 가서. 어? 잠깐만. 뭔가 큰 소리가 들렸는데? 어? 어, 뭔데? 어? 뭔데? 개억울한데? 어? 아니, 저 뭐해 죽은 거예요? 벌집만 나와준다면 무조건 승산 있는 게임이긴 하거든요. 근데 벌집이 안 나와주면 게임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야, 여기서 목숨 걸어서 한 삼백 정도 벌어서 가야 돼요. 뭐야, 방금 무슨 발소리가 들렸는데? 기분 탓인가? 오, 오, 괜찮은데? 여기 도망간다고? 아니, 생긴 건 나보다도 더 살벌하게 생긴 애가 날 보고 도망간다고? 느낌이 심상치 않네. 아, 설마 밤다고 뭐 터지진 않겠지? 그치. 벌집만 나온다면 또 도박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피가 풀피어갖고. 뭐야, 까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딜을 박히는 건 아닌 것 같네. 아, 저기 있다. 그냥 가야겠다. 나는 왜 또 죽게 생겼네. 아, 게임이 빡세네요. 이제 사이렌 울리고. 나 죽기 싫어. 나 열심히 일한 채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 안돼. 아, 아니, 개오바 아니에요? 어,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